내에도 홍매 터널을 만들었군요.
김태호 치면 안 됩니다. 이건 한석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.
혼자 보기가 아까워서
김태호 치면 안 됩니다.
안녕하세요.
이렇게
안녕하세요.
낙동강 벨트는 4대 4대 2인데요.
김성양.
여기 치면 안 됩니다. 양산갑의 윤영석, 양산을의 김태호, 김해갑의 박성호, 김해을의 조혜진.
홍매나무.
우리 이제 선수들입니다. 좀 잘해주기를 바라고요.
남녘에서 뽑아다가 여기다가 좀 심었습니다. 꽃이 이렇게
부산의 북을의 박성훈, 북갑의 서병수, 사상의 김대식, 사갑의 이성권, 사을의 조경태, 강서의 김도읍입니다. 좀 부산 화이팅 해주시고, 부산에서 우리가 한두 석 내주는 건 어쩔 수 없다 하지라도 부산에서도 정말 우리가 압도적으로 80% 90% 이상을 당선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봉규 문갑식 방송에서도 한동훈은 사죄 반성한다고 외치라고 말했습니까? 어휴, 내가 말하니까 다른 데서.
홍매꽃이 빨갛게 피어오고 있습니다. 봄은 봄이로군요. 그 추웠던 겨울도 지나가고 봄이 왔습니다. 봄은 청춘이요 꿈이요 희망이로다. 내년에 되면 여기는 이제 홍매화 터널이 되겠지. 규진 학생님 몸이 아직도 안 좋습니다만은 견디고 있습니다. 이 시간도 지나가리라. 고통의 시간도 지나가리라.
위에 카페 가서 차잔하고 계시죠, 스님?
나요. 어이, 나 지금 종무실이야. 예. 이식을 했더니 꽃이 다 져버렸네. 예. 홍매가 지금 몸살을 하고 있습니다. 엊그제 이사를 왔습니다. 정들면 타향도 고향이겠죠. 이게 이제 100년이 가고 200년이 가고 1000년이 가겠죠. 날씨가 찌뿌둥합니다. 비가 올란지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는 암 치료가 다 잘 되고 있습니다. 시련의 이 시간도 곧 지나가리라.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. 암 수술을 하고 하는 것도 다 수행의 한 과정이고 방편입니다.
우리 부처님께서는 6년 고행을 해가지고 다 극복하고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되었습니다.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달래가 산에 피고 있어.